내가 상상했던 얼바인이 진짜 현지에서 보면 좀 어떨지, 그리고 단순히 그냥 가서 보는 게 아니라 그 현지 전문가하고 함께 하면서 특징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국에서 부동산 임장이라고 하면은 여러 명이 간다고 했을 때 정말 한정된 시간 안에 많은 부동산을 돌 수가 있는 구조잖아요. 이제 땅이 좁기도 하고. 그런데 미국은 어떻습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워낙 땅덩어리도 넓기도 하고 오픈 하우스를 하는 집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한국처럼 비슷하게 임장은 하는데 하루에 그렇게 돌 수 있는 집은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도 미국의 오픈 하우스를 가기 위해서는 중개인을 통해서 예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가고 싶다고 해서 그냥 집주인한테 연락해서 갈 수는 없습니다. 여러 지역의 에이전트들한테 따로따로 연락을 하기도 굉장히 번거롭고, 그렇기 때문에 지오플랫에서 임장 프로그램을 준비를 했죠.
저희가 질문을 많이 받는데 개별적으로 그렇게 여러 개 오픈 하우스 방문이 가능하지 않냐라고 질문을 하시거든요.
네.
요거에 대해서 출시한 이유를 알려주신다면?
이번에 출시한 임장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쉽고 중요한 지역만 골라서 저희가 임장을 다니는 거거든요. 그래서 LA 다운타운부터 근교에 있는 라크리센타, 라케냐다, 사실 한국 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풀러튼이나 부에나팍, 얼바인 이런 지역도 가지만 진짜 현지에서 인기 많은 지역들, 그런 곳도 준비를 많이 했으니까 오셔가지고 저희랑 같이 둘러보시면 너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첫날에 가는 곳이 LA 다운타운 근처에서도 굉장히 인기 있는 지역이죠. 행콕팍이라고도 합니다. 윌셔 컨트리 클럽을 끼면서 주변에 있는 굉장히 고급 주택가들이 형성되어 있는 곳이고요. 행콕팍을 오전에 이제 방문을 했다가 오후에는 이제 북쪽으로 30분 정도 올라가게 되면 이제 라크리센타하고 라케냐다 지역이 있어요. 이 라크리센타하고 라케냐다 지역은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굉장히 산 밑에 있는 지역이고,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언덕에 있는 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역사적으로도 한인분들도 마찬가지지만 백인분들이 또 많이 사는 지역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주거 목적, 그리고 주변에 또 학군도 되게 좋은 라케냐다 하이스쿨이라든지 굉장히 좋은 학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역도 현지에서는 굉장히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이틀 차에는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는 LA에서 약간 동남쪽으로 내려가죠. 부에나팍, 풀러튼, 애나하임, 그리고 더 남쪽으로 내려가면 얼바인이라는 지역이 있죠. 그런 지역들을 방문을 하면서 가격대가 어느 정도의 이 정도 집이구나, 이런 것들을 좀 피부로 느끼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내가 상상했던 얼바인이 진짜 현지에서 보면 좀 어떨지, 그리고 단순히 그냥 가서 보는 게 아니라 그 현지 전문가하고 함께 하면서 이 지역의 특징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동하는 중간중간에 설명을 계속 드릴 거라서 오시면 또 자유롭게 질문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날에는 LA에서 북쪽으로 좀 올라가서요. 라크리센타는 동북쪽이었으면은 이번에는 동서쪽으로 가게 됩니다. 405번이나 5번 freeway를 타고 올라가다가 118번을 타고 서쪽으로 가게 되면 포터렌치라는 지역이 나오고 그레나다 힐스라는 지역이 나옵니다. 이 지역도 마찬가지로 산 중턱에 이렇게 집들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예쁜 집들이 쫙 언덕에 위치하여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포터렌치 같은 지역은 뭐 제2의 얼바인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새롭게 많이 개발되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뭐 투자 목적으로서도 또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요. 오전에는 여길 들렸다가 오후에는 더 북쪽으로 올라가서 산타클라리타 쪽이죠. 발렌시아 쪽으로 올라가서 어떤 분위기인지 보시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15개 이상의 부동산을 이제 접하게 될 건데 정말 마음에 드는 집이 있다. 그럼 그 다음 절차도 진행이 가능할까요?
좋은 질문인데요. 이번에 임장 프로그램에서 준비한 게 크게 두 가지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냥 나는 집을 보고 싶다라 하시는 분이 계실 거고, 두 번째는 난 실제 이거 투자의 어떤 목적도 갖고 이걸 참여하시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뭐 법인 설립이라든지 뭐 개인 계좌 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도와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물건이 나왔을 때는 매매까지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투자를 목적으로 좀 보실 때 한국에서 미리 준비를 해야 할 액션들도 있겠네요.
그렇죠. 한국에서 미리 법인 설립해놓고 계좌 개설도 해놓으신다면 자금을 일부 송금해 놓고 오퍼가 수락되면 바로 계약금을 넣어야 되니까 뭐 미리 준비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기간이 보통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 걸리기 때문에 11월부터 계획이 쭉 되어 있는데 10월 초부터는 준비를 시작하셔야지 고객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4일 동안 굉장히 타이트하게 진행되는 임장 일정이지만 그만큼 임팩트 있게 여러 지역을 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저희도 물론 같이 가겠지만 현지에 실제 거주하고 계시는 사람들, 그런 분들의 목소리를 좀 듣는 그런 귀중한 시간이지 않을까 합니다.
아무래도 개별적으로 찾아가는 오픈하우스보다 오히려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좀 더 다양하고 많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임장을 4번을 진행을 하고요. 11월 15일부터 18일, 11월 19일부터 22일, 그 다음 내년 2월 4일부터 7일, 2월 8일부터 11일, 그래서 4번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일정 맞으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링크 통해서 survey 작성해 주시면 선착순 10분에게는 10% 할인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위에 나와 있는 이 날짜는 다 미국 기준 날짜이기 때문에 그거 참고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